그래서 복음 전해서 구원받으면 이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그랬어요. 우리가 예수 믿어서 구원받으면 어떡합니까? 침례를 주라는 거예요. 침례를 주는 이유가 뭐예요? 이제는 의식을 하는 거예요. 결혼을 했어도 그냥 혼인신고하고 살아도 되지만 결혼식을 하잖아요. 왜 합니까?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약속을 하는 거예요. 우리 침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이 약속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물속에 들어갈 때 나는 죽었고, 이제 물에 나올 때 나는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이 새롭게 시작됐다. 할렐루야. 아멘. 새롭게 태어났다. 거듭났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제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며 사는 것, 그것이 침례받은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 침례받으면 끝난 겁니까? 시작한 겁니까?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결혼식 하면 끝난 거예요? 시작한 거예요? 시작해. 앞으로가 더 중요하잖아요. 앞으로 더 중요해요. 이제 시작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배우는 겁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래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 우리가 왜 배웁니까? 말씀을 먹어야 자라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또 말씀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배워가지고 지키는 자가 될 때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일꾼들로 성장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